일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이제 삼 대 삼 무승부를 이제 기록했었던 두 팀이고요.
자, 회전을 많이 줬다라는 표현을 많이 얘기를 할 때 지금 이 공 같은 경우는 회전을 좀 빼고 네, 무난하게 득점을 할 수 있는 공이거든요.
네, 자, 가볍게 득점에 성공한 마민캄.
자, 빨간 공이 키스가 나면서 다음 배치가 조금 잘 못 쓰긴 했지만 마민캄 선수 또 뒤돌려치기로 한번 성공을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짧은 각 뒤돌리기.
아, 좋습니다.
득점 됐습니다.
네.
이 연속 득점 기록합니다. 네, 계속해서 뭐 편안하게 서진 않습니다만,
지금 배치 같은 경우는 이제 내공에 당점을 주기가 너무 불편한 거죠.
네, 자,
네. 회전력을 좀 빼고 들어갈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이 공. 아, 지금은 두께를 아예 맞추지 못했네요.
네, 그렇군요.
네.
자, 이 득점을 기록하면서 마무리가 됐고요. 마르티네스는 지금 어, 크라운해태라온 선수들 가운데는 승률이 가장 높습니다. 단식에서 일 점 사팔이의 에버리지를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 마르티네스 선수의 완벽한 공격력이 다 나오진, 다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
네.
조금 더 훨씬 좋은 공격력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또 어떨지 볼게요.
자, 뒤돌리기.
아, 좋습니다.
지난 시즌은 이제 투어에서 그 두 번째 시즌이었는데, 어, 사실 마르티네스가 이제 우승하고 난 이후에 약간의 좀 슬럼프를 겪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느 정도의 그 아예 못 치는 경기도 있었었어요.
그렇죠.
그죠?
자, 옆돌리기.
자, 이것도 키스가 있어요.
어, 키스가 남네요. 키스를 빼지 못했습니다. 사실 우리 마르티네스가 두께 컨트롤 잘하면서 컨디션 좋을 때는 뭐 키스를 정말 예리하게 빼는 선수인데, 조건휘 선수가 지금 전체적인 성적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만 그 최근 세 경기는 좀 달라요.
네, 좀 상승세죠.
그렇죠.
네.
아, 리버스로, 네.
아, 이 공을 리버스로 갑니다.
조금 깊네요.
조금 긴가요? 네. 아, 뭐, 물론 조금 길었지만 상당히 창의적인 공격이었고, 아, 이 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빠르게 판단하는 것 자체도 어렵고, 저 노란 공이 빨간 공 쪽으로 덮칠까봐 이 공을 선택을 못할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뭘 칠까 생각하고 있는데 바로 숙여서 공략을 했어요.
네.
자, 선지훈 선수는 삼 승 일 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네, 이건 키스가 날 가능성이 꽤 있었죠.
아, 비껴치기 두- 네, 아주 얇은 두께에서 키스를 빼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네, 두께를 두께 맞추지 못했죠.
네. 자, 마민캄.
아, 배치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노란 공을 세워치기 형태의 비껴치기도 보이고요. 어, 지금은 이제 세워치기 아니면 대회전인데 세워치기 같죠? 네.
키스가, 네.
아, 여기서 키스가
네.
진행 경로에 빨간 공이 걸려있기 때문에 네, 미세한 역회전성, 무회전성에 가까운 역회전성을 주고 들어갔는데 두께가 편하지가 못했어요.
그렇죠.
키스를 뺄 수 있는 두께가.
그렇습니다. 자, 마르티네스 일단 옆돌리기가 먼저 눈에 들어오는 포지션인데요.
네.
당점을 좀 낮춰서 옆돌리기. 네. 투 쿠션을 더 보고 공략했는데, 와, 이게 득점이 안 됐네요.
네.
지금 이 옆돌리기도 이제 빨간 볼이 좀 신경 쓰이는 옆돌리기였죠.
그렇죠. 키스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두께를 좀 쓰고 회전력을 좀 줄이고 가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앞돌리기.
이런 공들도 좀 섬세, 섬세한 임팩 조절이 필요하죠. 그렇죠.
네, 자, 이거는 뭐 득점이 됩니다.
좋습니다. 네. 보편적으로 이제 이런 공들을 칠 때는 실수가 많이 나오는 게 수구와 일적구가 가까이 있다는 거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네.
지금처럼 이- 조건휘 선수처럼 가볍게 툭 치는 느낌으로 공을 보내는 게 내가 알고 있는 분리각대로 각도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볼이 가까이 있으면 오히려 이제, 아, 두께나 이제 스트로크 세기 조절을 하는데 좀 예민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상당히 예민해지죠.
자, 뒤돌리기 대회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조건휘 선수가 대회전을 치는 와중에 그렇게 강한 힘을 주지 않았죠.
네.
네. 그것도 내가 일적구의 두께를 달고, 그러니까 달아나가기 위해서거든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우, 조건휘가 확실히 달라졌네요.
네.
자, 프로당구 원년에 이제 조건휘 선수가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하면서 아, 이 선수가 조만간 또 우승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자, 멀리 있는 공을 선택을 했는데,
멀리 있는 볼 뒤돌리기. 아, 이건 아까운데요.
아, 네. 저렇게 편하게 칠 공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각도를 조금이라도 좁혀줬어야 됐을 것 같고.
그 득점할 수 있을 때 득점을 해야죠.
그렇죠.
지금
자, 지금은 찬스죠.
그렇습니다.
네, 왼손이고 불편한 자세긴 하지만, 어, 일적, 네, 일적구의 두께만 좀 맞아주면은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 배치예요.
네, 걸어치기. 네, 성공.
네, 좋습니다.
자, 선지훈 선수 첫 득점, 뱅크샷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자, 흰볼 한번 보고 빨간 볼도 한번 쳐다봤는데,
자, 지금 이런 배치에서 선지훈 선수가 왼쪽을 선택할지 오른쪽을 선택할지 봐야 되는데 오른쪽인 것 같죠? 지금 회전이.
네, 오른쪽 선택해서 지금 짧게 보는 거죠.
자, 적당한 두께에서 잘 내리려고 했었는데 조금은 짧게 진행됐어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공들은 이제 공격과 수비를 같이 노리는 공격이거든요. 흰 공을 아예 반대쪽으로 크게 돌려놓고 내 공은 나중에 진행하는. 그럼 이제 득점이 됐을 땐 포지션 플레이고 득점이 안 됐을 때는 이제 디펜스 플레이가 되는 거죠.
네.
마민캄 선수가 대회전을 노리는 것 같지가 않아요. 지금 투뱅크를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팀 내 이제 승률이 가장 높은 선수, 뭐 단복식 가리지 않고 나왔을 때는, 아, 팀의 승률을 이제 견인하는 선수입니다. 투뱅크 넣어치기.
아니에요.
아, 아, 네, 쓰리뱅크.
쓰리뱅크, 그 대회전 뱅크샷.
네, 대회전.
네. 자, 여기서 걸려주면은, 아, 좀 모자르네요.
걸렸는데요.
박찬 캐스터가 그 투뱅크샷을 원래 그 마민캄 선수가 보고 있었다가 맨 마지막 가서 키, 어, 시간이 없어갖고 초이스를 바꿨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투뱅크는 상당히 어려웠거든요. 자, 지금도 쓰리뱅크샷이죠.
마르티네스.
단장으로 이어지는 플러스, 플러스 뱅크샷입니다. 자, 걸려주면, 어,
아, 이게 정말 아깝게 또 놓치고 말았습니다.
하, 네. 흰 공이 살짝 걸려도 맞았을 거고, 빨간 공이 조금만 두꺼워도 맞았을 건데,
네, 여기서 지금, 아, 그러네요.
네, 흰 공이 안 걸리고 빨간 공은 아주 얇게 맞네요. 그러면서 조건휘 선수에게 완벽한 찬스볼이 왔어요. 얇은 두께, 아, 근데 지금 두께가 좀, 아, 두께가 예민한 공이네요. 생각보다는.
자, 뒤돌리기 얇게 공략.
자, 예민한 두께 잘 쳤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조건휘. 말씀하신 것처럼 자, 예민한, 아, 두께인데 잘 공략을 했군요.
네. 저는 이제 노란 공이 조금이라도 더 올라가 있을 줄 알았는데 거의 일직선상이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되게 예민한 두께거든요. 지금도 앞돌리기인데 키스 해결이 되게 중요합니다. 아, 지금은 일단은 각도 형성이 아예 안 됐네요.
어, 네,
네.
너무 짧아지고 말았습니다. 자, 오 대 삼으로 앞서 나가는 신한알파스. 이 선지훈 선수도 그 매탄고를 다니면서 당구 선수로서의 꿈을 꾸다가 또 방황하는 시기도 있었는데 드림 투어를 통해서, 어, 꿈이 이제 현실이 된 선수예요.
그렇죠. 자, 얇은 두께에서, 와, 두께감 정말 좋았습니다.
아, 네. 자, 이게, 아, 살짝 넘어갔네요.
와, 이게 빠지네요.
너무 얇아서.
이게 단순히 얇은 거랑은 좀 개념이 다른 게 제가 두께감이라고 표현했던 게 원쿠션 반발을 최소화시켰어요, 지금.
네. 네네.
네, 아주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얇은 두께를 맞췄기 때문에 저거는 이제 뭐 스커트를 이용해서 치는 게 아니어서 상당히 감각이 좋아야 됐거든요. 근데 저게 <laughs> 살짝 넘어가네요.
자, 뒤돌리기.
무난한 득점 이후에 포지션 만들어냈어요.
네, 자, 득점 이후에 자, 옆돌리기로 공략했습니다. 네, 괜찮아 보이죠?
네, 좋습니다.
이 연속 득점 기록하는 마민캄.
이렇게 보고 있으면 마민캄 선수는 정말 당구를 쉽게 치는 느낌이에요. 쿠드롱 선수하고는 조금 느낌이 달라요, 또 그리고 마민캄 선수는 뭐 정석적인 스트로크를 탁 지켜서 친다기보다는 그냥 당점을 정말 잘 알고 아주 부드럽고 가볍게 툭툭 공을 치는 느낌입니다.
자, 먼저 보내고 네, 점점 득점이 됐습니다.
네, 지금 마민캄 선수는 조금 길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이게 지금 회전이 살아서 보시죠.
네,
볼 구름을 보면
좀 돌아가는 느낌이어서 네,
네, 돌아가는 살짝 멀어지지 않을까 하고 걱정을 했습니다만 득점은 충분히 됐습니다.
네.
뒤돌리기.
자, 지금 꼭 짧은 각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 득점 됐습니다.
네,
네.
아슬아슬하게 득점이 됐습니다. 마민캄.
자, 저렇게 가볍게 툭툭 얹어놓고 툭툭 치는 느낌으로 친다는 거는 그만큼 임팩트의 양 조절이 정말 좋다는 거거든요.
네. 그 이제 미세한 감각, 말씀하신 임팩트의 양 이런 것들이 이제 아슬아슬하게 득점이 되느냐 아니냐를 결정하죠.
그렇죠. 수구를 다루는 터치감, 볼 터치감도 상당히 중요하고 임팩트 양 조절이 정말 중요한데 아, 지금은 조금 미스가 있었네요.
자, 네. 자, 지나치게 짧아지면서 득점하지 못하는 마민캄 다시 한번 보시죠. 조금 전에 오차가 굉장히 컸죠.
네, 당점이 하단 당점의 역할이 너무 크게 작용됐어요.
네.
네. 그러니까 변화를 줘야 되는 공은 맞았는데 그 변화를 너무 크게 준 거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자세가 너무 어려운데요. 아,
아, 네, 역시 불편한 자세에서 완벽한 샷이 나오기 또 어렵군요.
네.
웰컴저축은행 피비에이 팀리그 이 라운드 첫 경기입니다. 오늘도 이제 네 경기가 펼쳐지는데, 자, 첫 문을 여는 이 크라운해태라온과 신한알파스의 대결.
자, 조건휘 선수 이번 공격에서 당점을 상단 쪽으로 올리고 한 번에 휘어짐을 만들어내겠다는 얘기예요. 옆돌리기를 휘어짐을 살짝 줍니다. 자, 잘 휘었어요.
네, 좋아요.
아, 멋집니다. 자, 내공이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기울기 자체가 저렇게 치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이었어요. 일자 기울기가 아니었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어, 정말 잘 쳤습니다. 자, 지금도 부담이 좀 있는 공이죠.
자, 부드럽게 뒤돌리기. 지금 네, 큐볼이 힘이 살아있죠?
자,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조건휘 선수가 아주 부드러운 느낌으로 공을 보냈기 때문에 아주 그냥 부담 없는 공처럼 갔지만 실제로는 지금 일적구를 맞고 끌리는 느낌이 조금만 주어지면 짧, 짧게 빠질 수 있는 공이었어요.
네.
네, 아주 부드러운 팔로우 샷으로 아주 잘 해결을 해냈습니다.
자, 옆돌리기. 자, 예민한 옆돌리기인데요. 아, 좀 아쉽죠?
아, 지금 공은 너무 아쉽네요.
네, 좀 너무 아꼈습니다.
네. 지금 이- 뭐 일적구의 두께 자체가 너무 얇게 맞은 거거든요.
네.
두께를 내리는 두께를 썼을 건데 일적구를 내리는 두께요.
조금 두께를 뭐 더 써도 전혀 문제가 없었을 텐데.
네, 아마 그 두께를 노리고 갔었을 겁니다.
네, 네, 두께 미스가 있었던 것 같죠?
네.
아래쪽으로 내리는 옆돌리기인데요.
어, 선지훈 선수,
코너에서 일단 돌려냈습니다만 이것도 앞으로 빠지는군요.
네. 선지훈 선수가 팀리그에서 약간 자신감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상당히 잘 치는 선수라는 걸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뭐 선수들마다 당연히 뭐 개개인의 실력 차는 있겠지만, 드림투어 삼 회 연속 우승, 삼 회 우승이라는 건 정말 큰 결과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런 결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팀전에서는 조금 자신감이 없어 보입니다.
살짝 키스가 났습니다만 득점됐습니다.
네. 이렇게 행운까지 따라주면은 크라운해태는 쉽지 않죠.
자, 코너 깊숙이 넣어서 옆돌리기. 네, 포쿠션으로 득점에 성공한 마민캄. 지금 점수차도 좀 크게 벌어져 있고,
어, 이거를,
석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걸어쳤어요.
아, 이거 걸어치기를 그냥 가볍게 치냅니다.
네, 불편한 자세에서 성공. 결정타네요.
네. 자, 각도가 쉽지만은 않았거든요. 아, 저공을 그냥 얇은 두께를 그냥 가볍게 걸어주네요. 자, 마지막 일 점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키스가 상당히 위험해요.
자, 빨간, 어, 지금은 옆돌리기 시도했던 거죠?
어, 어, 지금 빠르기였으면은 옆돌리기를 길게 포쿠션으로 봤다던가 아니면 이 정도 빠르기면은 네, 포쿠션으로 본 것 같네요.
네. 네, 이게, 네.
옆돌리기를. 근데 이제 큐미스가 나면서 안쪽으로 공이 빠진 거고요.
한 점을 남겨두고 마무리하지 못했습니다.
자, 대회전인데요. 여기서 키스가 자연스럽게 내려가줘야 되고요.
잘 빠졌습니다. 자, 이게 오, 아, 이렇게, 이렇게 득점이 안 되는군요.
아, 이게 안 맞네요. 아, 이렇게 부드러운 속도로 들어갔다는 거는 각도가 점점 짧아지게 만들 의향이 있었던 거거든요. 일적구 포지션 플레이도 그렇고요. 자, 이 상황에서 안 맞습니다.
자, 이제 한 점 남았습니다. 신한알파스 조건휘 선수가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요?
자, 지금 배치를 회전을 잡아서 역회전을 살짝 주고 대회전을 돌리는 건데, 아, 저거를 정말 저렇게 섬세한 두께로 칩니다.
네,
아, 조건휘 선수 오늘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득점이 됐습니다.
이거는 맞겠죠. 틈이 나와 있으니까. 네.
네, 이렇게 해서 조건휘 선수가 마무리 지었습니다.